손이 안 보일걸?
<laughs> 이게 사골을 몇 시간 정도 우리시는 거예요?
한 서너 시간 우려요.
아, 오래 우리는구나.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 우리면서 쓰면서 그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진우입니다. 오늘은 신촌에 수제비 전문 노포 식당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흔한 멸치 육수가 아닌 사골 육수를 푹 고아낸 수제비를 단돈 사천 원에 판매해서 에스엔에스에서도 꽤 핫한 식당입니다. 신촌역 바로 앞에 있는 식당이라 그런지 이름도 신촌 수제비입니다. 노포 식당이라기엔 그냥 요즘 식당처럼 보이는데요. 최근에 가게를 확장 이전했다고 합니다. 간판에도 쓰여있듯 천구백팔십팔 년에 개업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신촌 먹자골목에서 삼십 년 전통을 이어온 수제비집이라고 하니 정말 기대가 됩니다. 들어가시죠. 세상의 모든 맛집들을 소개하는 진율랭 가이드. 들어오면 이렇게 바로 이전 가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깥에서 본 것보다 내부는 꽤 넓습니다. 이렇게 테이블이 많은데도 만석이네요. 학생들부터 어르신들까지, 그리고 외국인 손님들도 꽤 있었습니다. 노포식당으론 드물게 오픈 키친입니다. 구석구석에 옛 점포 시절 사진이 있어서 신촌 수제비만의 전통을 느낄 수 있게 해놨습니다. 메뉴는 딱 두 가지입니다. 수제비와 김밥. 백종원 대표가 항상 강조하는 메뉴의 선택과 집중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식재료도 전부 국산이네요. 사골 수제비니까 육, 칠천 원 받을 법도 한데 사천 원입니다. 식당을 확장하기 전 허름한 식당에서 장사할 때부터 사천 원 받았다고 합니다. 이거 실화입니까? 이천칠 년에도 사천 원에 팔았다고 하는데 십 년 넘게 가격을 안 올린 식당은 처음 봅니다. 참고로 동네의 김밥천국 수제비는 육천 원입니다. 고민 없이 전 메뉴 주문했습니다. 정말 빨리 나왔습니다. 고명으로 채 썬 호박과 당근이 올라가 있고요. 양이 생각보다 푸짐합니다. 양만이로 주문한 것도 아닌데 이게 기본으로 나온 양입니다. 국물이 우유처럼 뽀얀데요. 멸치 육수가 아닌 사골 육수입니다. 국물 먹어보겠습니다. 깔끔하고 진합니다. 감칠맛도 꽤나 강한 편이고요. 전 원래 해물 육수보다 육향이 진한 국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입에 잘 맞았습니다. 수제비의 두께도 너무 크거나 작지 않고 적당해 보입니다. 손으로 직접 빚은 반죽이라 크기가 일정하지 않은 게 특징입니다. 깍두기도 맛있었는데요. 신기하게 이렇게 오래된 식당에서 내어주는 깍두기나 김치는 다 맛있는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삼십 년 동안 반찬을 직접 만드셨을 테니 그 업력이 있으니 수긍이 갑니다.
쫄깃합니다. 흐물흐물하지 않고 꼬들한 식감이라 좋습니다. 직접 손으로 툭툭 떼어 만든 반죽이라 투박한 맛이 있습니다. 쫄깃한 듯 단단한 식감이 사골국물과 잘 어울립니다. 김밥은 그냥 기본 김밥이네요. 오이, 햄, 단무지, 우엉, 당근 등 기본적인 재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골 육수에 후추도 뿌리고 후루룩 먹다 보니 사리곰탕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밥 하나 말아서 뚝딱 하고 싶은 맛입니다. 한번 같이 먹어볼까요?
카페 공부 안 된다고 스터디 카페 가요. 근데 스터디 카페
음... 이 맛은 그냥 저만 아는 걸로 하겠습니다. 적당히 먹었으니 다대기를 넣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양념이 흐물하지 않고 진득한데요. 딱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진짜 잘 돼.
꽤 매콤합니다. 매운 거 못 드시면 좀 적게 넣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대기를 넣어주니 매콤한 김치만두 속 같은 맛이 납니다. 피가 적당히 얇아서 한 조각 먹으면 약간 아쉬운 느낌에 바로 다음 숟갈을 들게 되는 매력이 있습니다. 가성비를 떠나 녹진한 사골 국물 맛 그 자체로 예술이었습니다. 사천 원짜리 푸짐한 사골 수제비를 여기 아니면 어디서 먹을 수 있을까요? 십 년 넘게 변함없는 가격과 할머니 사장님의 훈훈한 인심이 마음을 포근하게 하는 식사였습니다. 삼십 년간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만큼 앞으로도 오래오래 유지되길 바라봅니다. 이런 맛집이 사라지면 무척 아쉬울 것 같습니다. 또 맛있는 리뷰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